NewGen.
사람들은 보통 죽음을 끝이라 생각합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고 막아낼 수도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불쾌한 주제이고 가능한 외면하고 싶어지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그런 죽음이 가족이나 친구에게 찾아오면은 그 슬픔과 무력감에 압도당하고 맙니다. 나사로의 가족도 그랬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던 그때에 그들은 정말 간절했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가까운 사이였고 예수님은 종종 그들의 집에 머물며 식사도 함께 나누던 분이셨죠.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나사로가 아프다는 소식을 전하며 예수님께 오셔서 도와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바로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신 후에도 예수님은 이틀 동안 머무셨습니다. 그들이 느꼈을 절망감이 어떠했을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는 결국 세상을 떠났고 가족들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틀이 지나고 예수님은 마침내 유대로 향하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 지난 시점이었죠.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나갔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보자마자 울먹이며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르다의 말에는 아쉬움과 믿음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지만은 지금은 너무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에게 놀라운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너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주님, 저는 주님이 그리스도이시며 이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마르다와 함께 무덤으로 향하셨습니다. 마리아도 예수님을 찾아와 울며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마리아와 함께 울고 있는 사람들을 보신 예수님은 깊이 슬퍼하시며 눈물을 흘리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그의 가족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장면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지 슬픔으로 끝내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무덤 앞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들을 옮겨 놓아라. 사람들은 당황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이미 시신에서 냄새가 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사람들이 돌을 옮기자 예수님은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나사로가 베옷을 두른 채로 무덤에서 걸어 나온 것입니다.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충격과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 놀라운 능력 앞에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은 단지 죽음을 이기는 능력을 보여주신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을 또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나사로의 부활은 단순히 한 사람을 다시 살리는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이 곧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응답하시더라도 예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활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슬픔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는 주님을 날마다 믿음에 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슬픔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약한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